천 개의 코인 노래방 혼자서 코인 노래방 천코노 혼코노. 여기 연식이 돼 보이는데 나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다. 여긴 10시부터 영업을 하는군. 여기 중층이 이거 홍콩 반점이잖아. <laughs> 이거 홍콩 반점 왜 찍어? <laughs> 여기 희한하게 올라왔는데 내 실내가 아니고 다시 외부네? 중층이 있는 옆 건물인가? 아닌데? 노래방 옥탑방에 있나봐. 오우. 여기도 키오스크가 아니라 돈 바꿔가지고 하는, 우리가 옛날에 어렸을 때 다니던 노래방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 왠지 모르게. 방 크기가 다 비슷한. 이거 크다. 여기. 야, 싸다. 5,000원에 70분이야. 원래 우리 5,000원에 30분 아니었어? 5,000원에 20곡이야. 영원히 부를 수 있어. 여기는 70분에 5,000원이었습니다. 중층에 있는 조금 특이한 입구를 가지고 있고요. 청소가 좀 미흡한 점이 아쉬웠습니다. 연식은 좀 되어 보였고요. 마이크가 조금 작은 것 같았지만 전반적으로 소리가 좋은 것 같았어요.
내가 너의 곁에 잠시 살았다는 걸 가끔 널 거리에서 볼까봐 조각가로 조각가보네. 아프진 않니 많이 걱정돼. 행복하겠지만
친구들 함께 모여 술에 취했다.
오늘의 팁. 발음을 할 때 입 끝에 집중을 해주면 좋은데 마치 알파카가 침 뱉는 것처럼 트트트트 자음 발음을 그렇게 하면 좋습니다.
굉장히 옛날 노래방 느낌이 낭낭하지요?
여기는 키오스크. 8인실도 있는데 여긴 사용 중이네. 여기는 5,000원에 45분이네? 대체로 노량진 쪽이 더 싸다. 이 불이 들어오네? 안도 타다오식 노출 콘크리트 형식으로. 여기서 4인이 어떻게 부르냐? 씨. 여기는 45분에 5,000원이었습니다. 방이 아주 작긴 했는데 왠지 아늑한 기분이 들었어요. 마이크 중 하나가 안 나오긴 했지만 전반적으로 소리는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힘들었던 너를 이 바보야 진짜 아니야. 아직도 나를 그렇게 몰라. 오늘의 팁. 노래 부를 때 사실 많은 분들이 입을 너무 안 벌려요. 입을 10배 정도 벌린다고 생각하고 노래 부르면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도에도 안 나오는 숨겨진 땅, 아틀란티스 같은 그런 느낌? 비밀의 땅. 하지만 안에 목소리가 들리는데? TV구나. 계산 안에서 하는 건가요? 아, 네. 제일 큰 방이 어디예요? 그럼 13번 방? 사이즈는 다, 사장님 방 크기가 다 똑같은데요? 여기 그냥 여기 근데 카드가 안 돼가지고 카드 쓸 거면 계좌이체 해달라고 하더라. 여기는 30분에 4,000원이었습니다. 옛날 노래방을 살짝 개조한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요. 방은 다 같은 크기로 조금 했습니다. 반주가 좀 크고 시작할 때 기계음이 많이 들렸어요.
아무리 비워내도 내 안에는 너만 살아. 너와 나만 너와 나만 기억하고 원하는 건 보고픈 너의 사진을 꺼내어 보다.
잊어갈까 오늘도 기억 속에. 오늘의 팁. 자, 노래를 부를 때는 멀리 있는 사람한테 불러주는 기분으로 야! 안녕! 이렇게 불러주면 도움이 됩니다. 야! 여기는 지상 3층 바로 학교 정문 근처 바로 앞에. 우리가 옛날에 다니던 데는 없어졌나?
이게 이 길이야.
아, 그래? 3층. 어렸을 때 PC방 가는 느낌이 좀 들어. 여기도 키오스크고 지금 빈방에 4, 5인방 큰 방이 있어서 여기를 3번 방.
시간대로 순수한가?
여기는 30분에 4,000원이었습니다. 청소는 좀 미흡해 보였고 왠지 이상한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았어요. 음향은 대체로 좋은 것 같았습니다. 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나봐 자꾸 생각나 견딜 수가 없어 후회하나봐 널 기다리나봐 또 나도 몰래 가슴 설레어와 저기 널 닮은 뒷모습에 기억은 계절 따라. 오늘의 팁. 자, 노래 부를 때 살짝 고개를 당겨줘서 시선이 조금 올라가게 만들면 소리 나오기가 더 편합니다. 아!
천개의 코인 노래방 혼자서 코인 노래방 천코노 혼코노.